대표한테 꼬리치는 신입 여직원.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야봉이다. 탄탄한 회사라 대부분 장기 근속하는 곳이야.
안녕하세요. 신입사원 김땡땡입니다.
환영합니다, 땡땡씨. 저는 땡땡씨 직속상관입니다.
칙칙했던 사무실에 어린 여자 직원이 들어오니 분위기가 확 살아나더라. 난 신입한테 막내 잔업들을 토스했는데 얘가 자꾸 뭐 시키면
네, 저요? 제가 이걸요?
하더라.
막내면 막내답게 굴어요.
하고 계속 시키니 입대빨 나와서 이러더라.
네네네.
너무 화가 나서
땡땡씨 인생 선배로서 한마디 하자면 땡땡씨 이런 태도로는 절대 사회에서 못 살아남아요.
하고 한마디 했다. 그런데 다음날 과장님이 회의에서
앞으로 자비는 신입시키지 말고 본인이 직접 합니다.
난 순간 어이가 없었는데 신입은 생글생글 웃으며 이러더라.
네.
그리고 그날 오후
오늘 저녁에 끝나고 뭐 할 거야? 밥은 뭐 먹을 거야? 치맥콜?
신입이 드디어 미쳤는지 대표님한테 막말을 날리고 있는 거야. 대표님도 어이가 없었는지 가만히 계셨고 너무 화가 나 따로 불러서
대표님께 뭐 하는 짓입니까? 개념도 없고 철이 너무 없으시네요.
하고 인생의 쓴맛을 알려줬다. 그랬더니 신입사원이
네, 대표님 저희 아빠인데요.
시바 당장 사표 쓰러 간다. 하 연봉 인상돼서 신차 계약했는데 당장 취소하러 간다.